동대문 DDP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아이서울 뷰. 이게 질 때 말도 말고 탈도 많았는데 정작 짓고 나니까 근사하네요. 어, 이집트 출신의 카림라시드, 지금 고인이 됐는데 이 세계적인 건축가가 설계하고 건축을 한 진짜 근사한 이런 유선형의 어떤 건축물이 뭐 어떤 새 장을 열었다 그래야 되나? 예, 그러니까 뭐 하나 뭐 같은 면이 없습니다. 보시다시피. 자, 여기는 이제 광장. 예, 코로나가 지나면 사람들이 엄청 많을 텐데, 예, 한산하긴 하네요. 지금 봄인데. 그리고 역시 다른 쪽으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, 예, 굿모닝시티, 그 롯데피틴. 옛날 참 그 동대문 운동장을 기억하시는 분들, 그 세대분들은 좀 엄청난 격세지감을 뭐 저 역시 마찬가지고 어, 느끼게 되는 그런 동네입니다. 특히 저기 밀리오레 하고 저 위에 두타, 또한 이 APM.
원래 그 밀리오레 그 뒤편에 그 나산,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, 거기를 시작으로 밀리오레, 그리고 그 옆에 두타, 그리고 APM, 요 한 삼, 사인방이 그 동대문 패션에 그 세 장을 열어간 장본인들이죠. 근데 지금은 인터넷 쇼핑몰에 다 밀려나서 어, 상황이 안 좋은데다가 또 게다가 또 코로나까지 오는 바람에 아, 뭐 심각한 게 이미 많이 지났죠. 뭐 공실투성이고, 일단 임대료를 안 받고 들어오라고 하는데도 들어오는 사람이 없, 없죠. 예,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요. 뭐 손님이 있어야 들어가지. 그래도 뭔가 이 디디피가 생기면서 좀 새로운 활기가 생길 줄 알았는데 역시 아직은 요원합니다. 뭔가 좀 새로운 패러다임이 여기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그 동대문 이 쇼핑몰들은 그 옛날의 영화를 다시 찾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더군다나 불친절하고 바가지요금 쓰고 치우고 어, 그런 대명사가 이제 변질이 돼버렸지. 그런데다가 관광객 위주로 장사를 하고 지금 또 그 관광객마저 끊어져 버린 상황이라 어렵습니다. 아, 굉장히 어려워요. 아, 저기 나산 그 빌딩이 그 현대시티 아울렛으로 바뀌었네. 아, 나산이 아니고 저 거평프레야. 예, 거평프레야입니다. 아, 뭐 까먹을 수도 있지. 참, 요 동대문에 친구들하고 많이 놀러 왔는데, 예, 밤마다 주말에 놀러 오면 불야성이었죠, 아주.
그래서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뭐 옷도 사고 신발도 사고 굉장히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전에 제가 지금 방금 얘기한 건 밀리오레나 뭐 두타 있을 때고, 또 그 이전 시절 이런 건물들이 없었을 때, 어, 요 앞에 흥인시장, 지금 또 건물이 새로 세워지면서 이름이 바뀌었는데 맥스타일로 바뀌었죠. 아, 여기도 아주 옷 사기도 좋고, 요 건물 뒤로는 신발도 많이 팔고, 그래서 학창시절에 쇼핑도 많이 했던 곳인데, 지금은 이제 번듯하게 건물이 세워져서 장사는 안 됩니다. 에, 좀 옛날에 어떤 기억은 좀 많이 사라졌죠. 혹시 패션 빌리지를 아시는 분이 있나 모르겠는데, 그 구십 년대 어깨 뽕 박힌 패션, 반디스코 그 바지들하고 그런 게 유행할 때 여기 흥인 시장이 굉장히 각광을 받았어요. 그래서 빌리지가, 어, 그 빌리지하고 이제 삼인방이 있지. 빌리지, 포스트카드, 엑시트. 그거 살 돈이 없는 이 가난한 젊은이들은, 뭐 학생들이지 정확히 얘기하면, 여기 오면은 그 라벨을 따로 팔았어. 빌리지, 엑시트하고. 그것만 따로 사가지고 옷에다 박고 다닌, 예, 그런 시절도 있었네요. 야, 빌리지 진짜 근사한 옷이었는데 돌아가고 싶네요. 그리고 이 두타는 지금 두산타워의 심장인데 매물로 나와 있죠. 두산그룹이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 일산의 모 아파트 때문에 그 자금이 안 돌아서 그게 시발점이었죠. 지금 결국은 여기 본사 건물까지 매물로 나온 상태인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대로 평화시장, 뭐 신평화시장, 뭐 여러 시장들이 많이 있는데, 뭐 원단도 팔고 뭐 동물도 팔고, 뭐 저 여기 원단을 파니까 자연스럽게 저쪽 동대문 건너편에 창신동 이제 뭐 의류 봉제 그쪽이 발달하게 됐죠. 여하튼 어 다시 한번 뭐 옛날에 그 영화의 시절 같, 영화 같은 시절은 다시 돌아오기는 힘들겠지만, 그래도 코로나가 풀리면은 사람들도 좀 모이고 관광객, 관광객들도 오고 좀 북적북적한 그런 느낌이 좀 살, 살아있는, 활기 있는 거리가 될 수 있도록 에, 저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주선, 여기 지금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 안에 우주선이 있어요. 그걸 모티브로 건축을 한 것이고, 그 유사시에 이게 이 돔이 열리면서 나오게끔 돼 있는데, 어, 뭐 그런 때는 오면 안 되겠지만, 어, 저는, 저는 봤죠. 예, 저는 그 실체를 알고 있고, 뭐 여하튼 우리나라를 지켜주는 든든한, 어, 그런 항모, 어, 그런 우주선이 이 안에 있다는 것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안전한 대한민국이라는 것만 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, 오늘 동대문 유람은 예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